인난 추억편은 1990년대 후반 건대 앞 애니메이션 상영 카페에서 일본 애니메이션 상영회를 했던 수많은 오덕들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케로베로스 세계관을 공유했던 절친들이여. 그들과 함께 소주잔과 우유, 콜라잔을 부딪치며 밤새 토론했던 기억들이 지금 새롭게 떠오르고 있다. 이번에 김지훈 감독의 한국판 인낭이 다시 개봉하잖아. 옛날 생각나서 진짜 고약한 독후 냄새가 그냥 진동을 하네. 일단 네가 그렇게 물고 빨고 하는 인랑 스토리부터 한번 쭉 풀어 봐. 이게 그 2차 대전이 끝나고 10년 후 일본 얘기야. 아, 전쟁의 폐한 일본은 점령군 통치에서 벗어나려고 막 발버둥 치지. 야, 거기서 막그점령군이면은 그 미군 얘기하는 건가? 아니 아니 그 독일군 이게 세계관을 보면은 혹시 뭐 높은 성의 사나이라고 그 소설 알나 알지. 그 드라마로도 만들어졌는데. 아하. 그거야? 그거랑 비슷해. 그 소설 내용이 그 미국이 2차 대전 당시에 전쟁에 패한 다음에 이 나치 독일과 일본한테 이 점령당했다고 가정한 그런 얘기지? 그렇지. 아무튼 패전국 일본은 독일군의 통치를 벗어나면서 고도 경제 성장 정책을 막 밀어붙여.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이 마구 생기기 시작하지 아... 그막 실업자들이 막 넘쳐나서 도시가 슬럼화되고 뭐 그런 배경 분위기네 결국 반정부투쟁으로 이어지면서 시안을 담당하는 자치경찰력으론 어떻게 손써을 방법이 없게 된 거야 야 그거 뭐 애니메이션인데 뭐 이게 본랑 실화처럼 예의를 푸냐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한 설정이거든 자세한 건 이따가 썰 풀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기존의 경찰력을 대체할 수도권 전담 치안기구 수도경이 탄생해 뭐야 경찰 집단이 두 개가 생긴 거네 아니 뭐 이렇게 번잡한 짓을 하냐 수도경은 일반 경찰관들이나 시위 진압에 투입되는 진압경찰과는 달리 중무장이 가능한 특수경찰이지 으흠. 대신 활동범위는 극렬시위가 벌어지는 수도권만으로 제한하지 뭐 수사와 치조 담당인 공안부 그리고 무력질압 담당인 특기대 즉, 특수 무장 경비대로 구성된다는 설정이야. 야, 이건 뭐 거의 진압군 수준이네. 특기대의 경우는 MG42의 방탄 프로텍터, 저외선 야간 투시경과 산소 노즐이 부착된 헬멧 마스크까지 지급하지. 야, 이거 진짜 어마무시하네. 자치경찰과 수도경 두 집단의 권력 다툼이 인낭 스토리의 핵심이야. 그리고 뭐, 섹트라 불리는 반정부 세력이 무장 테러단체로 진화하니까 특기대와 섹트 간의 정투는 더욱 치열해지지 야 세트는 뭐야? 이게 사전적 의미로 보면 어떤 조직체 내에서 형성된 하나의 분파가 자신들의 주장만 외치고 그 주장에 동조하지 않는 세력은 무조건 배척하는 그런 모습을 뜻해 야 이거 완전히 뭐 똥꼬집이네 그러니까 오시 마모르의 캐로베로스 세계관에서 세트는 극렬 무장투쟁운동 조직으로 그려지고 있어 1960년대 일본 금열 학생 운동인 전공투의 기억을 안고 만든 스토리라서, 캐르베로스 사과 스토리는 거의 전공투와 떼려야 뗄 수가 없지. 아하. 자, 근데, 거기서 그 캐르베로스 사과가 뭐냐? 오시 마무르가 1987년에 실사 영화인 붉은 안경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만화인 견난 전설. 요거 우리나라에 출간됐었거든. 그 다음에 나온 게 실사 영화인? 케로베러스 지옥의 파수견 네 번째로 만들어진 게 우리가 말할 애니메이션 인낭 아이 복잡하네 뭐참고로 인낭은 견낭 전설을 이게 바탕으로 만들어졌어 그러니까 오시마 무르가 자신의 쓴 각본을 다른 사람에게 넘긴 거지 그리고 그 감독은 인낭을 만들어냈고 뭐, 근데 그럴 만도 할것 같아 이 붉은 환경 또 케로베러스 지옥의 파수견은 이게 지금 나도 봤지만, 야, 진짜 졸려. 초강력, 수면 폭탄이야. 내가 듣기로는 관객들을 갖다가 거의 30분 만에 다 지웠다고 하더라고. 인낭 이후에도 오시마모로는 만화, 소설, 라디오, 드라마 등등 해서 계속 이 캐로베르스 사가 시리즈를 계속 만들어냈지. 암튼 그, 섹트라는 조직을 막아보겠다고 등장한 게 수도경 소속의 특기대다 이거지? 아 이게 진짜 간지 폭발하네. 얘들이 그 캐러베라스라고 불리는 팀인가? 근데 이 특히다가 이 MG 40이 들고 도심 속을 활보한다는 게참 놀랍네. 이건 그냥 창작의 영역에서 이루어진 설정으로 넘어갑시다. 뭘 그렇게 꼬치꼬치 딱 깨물어. 이게 딱 보면 다그 옛날에 그 독일군 스톰트루퍼 다그 느낌이야. 후티어 전술이랑 연계해가지고 전선을 마비시키던 애들. 근데 이 처음에는 총알 막아보겠다고 방탄판 왔다가 온몸에다 덕지덕지 붙였지만 이 나중에는 이게 소용없다는 걸 깨닫고. 벗어 던지고 스피드 위주로 나갔지. 그렇지. 물론 뭐 뛰다가 지쳐가지고 나중에 대부분 뭐 몰살 당했지만 장갑 보게다가 MG 42 같은 무식한 기관총 들쳐메고 도심을 쓸고 다닌다. 야 이거 뭐 전쟁 치르자는 것도 아니고 아니 설사 전쟁 치른다고 쳐야 MG 42가 뭐냐? 비현실적인 설정이긴 하지. 그렇지만은 MG 42야말로 인당의 알파요 오메가 아니겠어? 붉은 안경부터 MG 42는 인나의 아이덴티티라니까. 그나마 옷이 세계관에선 독일이 일본 점령국이라는 설정이 있어서 MG 42가 이해되는 측면이 있지만, 아니 김지훈관도 실사판 이게 대체 뭐야? 어, 2020년대잖아. 아내 말이 이 대한민국의 특기다가 2차 대전 당시에 독일군이 쓰던 MG 42를 들고 설치다야 이거 진짜 밀덕들이 마음 먹고 까자면은 3박4일 동안도 충분히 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대요원의비주얼과 MG42를 영화판에서 그대로 착용했다는건 그만큼 인낭의 상징적인 요소 는개뿔 <laughs> <laughs> 김지훈 감독 완전 <laughs> MG 빠돌이 인증이지. 영화 개봉하면 첫날 보러 가겠어. 제대로 만들었는지 <laughs> 내인낭을 망치기만 해 봐. <laughs> 아, 그래 돌 이렇게 때려 보었으니까 간지 좀 나오고 MG42 제대로 불고도 일고 일본처럼 뭐 전기 차카 발화자치 달지 말고 탄피라 제대로 튀고 사운드 좀 제대로 신경 써주면 나 그걸로 만족할란다. 야 예, 같이 보러 가자. 제대로 만들었겠지? 안 만들기 해봐. 인낭 망치기만 해봐. 야, 야, 진정해, 진정. MG 40 별명이 뭐야? 히틀러의 전기톱이지. 이게 최대 발사 속도가 분당 1,500발 수준이라서 마대자루 찍는 기계 소리 나거든. 알아, 알아, 라아빡 그 이런 소리 나지? 그렇지, 거의 페라리 엔진 소리랄까? 근데 일반 관객들에게는 그 머릿속에 있잖아 상식이란 게 기관총 발사음이 두두두두두 그렇지 이 발사음이랑 다르기 때문에 MG42 발사음을 버리고 일반 기관총 발사음을 대체했다는 유라가 진짜 유명하지 이게 말이야 이 발사 소음도 발사 소음이지만 아니? 저 디테일한 청열 교환 장면 봐봐 그리고 양각대를 붙들고 서는저 서서싸 자세 아 진짜 제대로 아니냐? 인낭의 상징이 MG 4 2이긴 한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 인랑에서 오시마모루의 취향이 진짜 제대로 드러난 총은 저 마우저 C96같아 부무장 나왔잖아. 그러니까 2차 대전 종전 후에 일본에 주둔했던 미군이 대량으로 써먹던 권총이 콜트 M1911A1이었거든. 그렇지. 근데 인랑에서는 미국 대신 독일이 일본을 점령했으니까 아하. 콜트 대신 C96을 썼었던 거지. 오시마모루가 감독했었던 실사 영화 아발론 같은 거 봐봐. 절대 미국 총은 안 나와. 하여튼 취향 참 독특해요. 개만 계속 나와, 개만. 특기대가 워낙 막강하니까 세트는 금세 시들시들해져. 뭐 보이는 족족 다싸 죽이는데 뭐. 여론도 안 좋아지고. 야, 솔직히 생각해 봐. 특기대랍시고 경찰이 기관총 들고 막 도시 한복판에서 막 설치대 봐. 보고 싶겠어? 난리 나지. 이렇게 되니까 정부는 수도 경을 자치경에 흡수 통합시키자는 그런 논의를 하게 돼. 그런데 이 케르베로스가 지옥문을 지키는 개라는 뜻이잖아. 호구 같은 게 있어. 이 개처럼 물어먹다가 토사구팽 당하는 거네. 이때부터 정체 영역이지. 알력 다툼이 시작돼. 케르베로스의 개들이 주인을 물기 시작하는구만. 뭐공항부 애들이 꼼수를 쓰기 시작한 거지. 뭐 어차피 자치경에 넘어갈 거라면은 우리라도 살아남자. 뭐 여차여차해서 특기대를 박살 내기로 한 거야. 그런데 특기대 애들이 뭐 보통 애들이야. 당연히 최후의 안전 장치를 준비하지. 그게 바로 인낭이라고 불리는 비밀 첩보 부대야. 아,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 교통 경리 좀 하고 넘어가자. 이 터줏대감 경찰 조직은 자치경. 자치경. 그리고 빈민 테러단체 세트를 때려잡겠다고 자치경을 밀어내고 등장한 새로운 경찰 조기, 조직이 수도경. 수도경 그리고 이 수도경 내에서 실전 투입되는 무서운 애들이 캐로베로스 즉 특기대, 특기대 그리고 이 수도경의 또 다른 얌생이 조직이 공안부, 공안부 오케이 그리고 이큰 싸움은 자치경대 수도경이고 수도경 내에서는 특기대랑 공안부 애들이 서로 살아남겠다고 박터지게 싸운다 이거네 오케이 거기 딱 좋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특기대의 비밀 조직이 인랑이라 이거지 깔끔해. 특기대 요원들이 지하 하수구에 들어가서 섹트 멤버들을 막 죽여. 이 진열비리 자기들 말로는. 특기대 얘들은 MG 42 쓰고 여기에 맞서는 섹트 멤버들은 어디 보자. 이게 예. 영국제 스텐 그리고 소련군이 쓰던 따발성 나오네. 파파샤지 설정 치밀하네. 근데 이 권총탄 뿌리는 기관단총으로 이 방탄복에다가 MG 42이 녀들하고 이게 맞장이 가능해? 그래서 판접파우스트가 나오잖아, 판접파우스트 야, 결국 그래도 뭐 m g 4 0한테뭐 갈려버리는구만. 김지훈 감독은 룸 썼더라, M72. 근데 이 오시이 만무르 세계관 딱 보면은 이 특기대를 왜 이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그 수도경과 자치경의 안력 다툼인데 이때 수도경에 특기대가 걸리는 거야. 이걸 해체해야지만 수도경과 자치경이 하나의 조직이 될수 있다는 거지. 그게 현실하고 약간 내용이 이어진다, 이거지? 그 나는 이 대목을 봤을 때 그게 생각이 났어. 자위대하고 일본 경찰하고 맨날 싸우거든. 아 그래? 뭐 자위대애들 전차 끌고 훈련 나가는데 거기 딱지 긋는 애들이 일본 경찰이거든. <laughs> 뭐 어쨌든 오시마모루 보기 에서이 스토리를 이어가면은 캐로베로스 시리즈는 오시의 마모르의 기억들 재조합한 거지. 오시마모루가 운동을 몸으로 겪어봤지. 겪어봤는데 나중에 돌아오고 한 명밖에 없지. 운동 한답시고 사회 바꿔보겠다고 덤벼드는 학생들끼리 서로 두들겨 패고 죽이고 몸소리를 친 거야. 잠깐만, 야야야, 야, 야. 야 진짜 학생 운동하다가 서로 죽였어? 야그 실화냐 그게? 그랬었었지. 일본 운동권의 흑역사 중에 하나지. 어이구야. 아니 근데 이분은 누구셔? 일본 분인가? 제일 한국인 강상준 교수야. 그 와세다 대학. 그 정치학과를 나와서 한국인 국적자로는 최초로 동경대 교수가 된 분이지. 아, 그 네가 지난번에 보여줬던 그 살아야 하는 이유 그거쓰신 분. 근데 이분 철학자 뭐 그런 쪽 아닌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분 인터뷰 프로젝트에 한발 걸친 적이 있었어. 그때 던진 질문 중 하나가 전공투에 관한 거였거든. 음. 이때 강상준 교수의 대답을 듣고 좀 놀랐었어. 왜? 그니까강 교수도 전공투에 참여했지만. 아 그래? 음. 제일 한국인이라는 신분 때문에 전공투 안에서도 겉돌았던 거야. 아 진짜 일본 사람들 왜 그러냐. 아니 뭐꼭 나쁜 건 말아 아니야. 덕분에 강 교수는 전공투를 좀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됐다는 거지. 근데 야이 인랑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 전공투 이가왜튀어난 거야 이거? 그 인랑을 그 제대로 이해하려면 인랑의 세계관을 좀 파고들어야 되거든. 네, 알겠습니다. 그 세계관을 이해하려면 전공투를 반드시 거쳐가야 해. 얘기하세요. 전공투는 단가위 세대. 잠깐만, 단가위가 뭐냐? 덩어리라는 뜻인데, 일본 베이비붐 세대로 생각하면 돼. 가장 음. 인구가 많았던. 음. 그러니까 전후에 가장 풍요로운 시기를 살게 된 세대들이야. 근데 그전 세대, 자기 부모 세대들은 음. 경제성장이란 자기 결과물이 있었잖아. 가는 목적이 있었고. 그렇지. 근데 이 세대들은 그게 없었던 거야. 음. 뭘 찾아야 되는데 찾을 게 없잖아. 음. 경제성장은 부모들의 손에서 가고, 자기들그 밑에 들어가는 것밖에 안 되잖아. 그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들만의 뭔가를 찾아야겠다고 나서게 되지. 음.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은 이 단가위 세대들은 부모가 일궈놓은 경제적인 부위에서 기성 세대와는 다른 자신만의 어떤 목표, 방향성 그런 걸 찾다 보니까 결국 나온 게 전공투였던 거야. 도쿄 올림픽이 열리던 1964년에 OECD 가맹국이 됐고 1968년이 되면. GNP가 1,400억 달러를 넘어서게 돼. 그러면 미국, 소련 다음에 일본이 되게 돼. 세계 아, 3대 경제 대국이 된 거지. 그때부터 이 일본이 경제 대국이 됐구만. 그런데 너무 빠른 성장을 사회가 쫓아가지 못하게 돼. 특히나 젊은 세대들이. 아니 왜? 1960년대가 되면 그 대학 진학률이 20%를 넘게 돼. 아, 물론 이게 2년제 대학 포함이지만은 이거 엄청난 거야. 당연하지. 뭐 그때까지 일본 사회에서 대학생이란 존재는 엘리트의 상징이었거든. 음, 근데 대학생이 너무 많아졌어. 이러다 보니까 사립 대학들은 학생들을 무슨 뭐 돈벌이 수단으로 삼게 됐고 어떤 나랑 비슷하지? 여기에 고도 성장기에 흔하게 따라오는 노동 착취, 뭐 가로사 등등이 일상이 됐어. 딱 우리네. 그러니까 대학생은 이에 반기를 들지. 여기에 전공투가 붙은 거야. 일본 학생운동 최대이자 최후의 투쟁이 시작된 거지. 그니까 1968년부터 69년까지 일본 전국 대학의 3분의 2가 전공투에 동참했어. 가만, 이 전공투라는 게 전학 공투회의잖아. 대학의 3분의 2면은 야 정말 전학 요거 딱 붙지만 하네. 근데 이 일본 공산당이나 좌익 세력이 그 이전부터 이 안보 투쟁 같은 걸 열심히 하지 않았나? 그랬지. 혁명적 공산주의자 동맹이나 뭐 공산주의자의 동맹 일명 뭐 분트라 불리는 것들이 반안보투쟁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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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명 좀 해야겠는데 그러니까 반안보투쟁이란 거는 미일안전보장조약을 반대한다는 거야 음. 일본은 자위대가 있음에도 일본을 지켜주는 미군이 따로, 따로 있는 거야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야? 문제는 이 미일안전보장조약은 일조부터딱 하니 일본의 주권을 침해하고 있어 구원을 침해한다고? 제 일조가 미군의 주둔권을 보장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을 보면은 조금 아니 좀 많이 좀 충격적이야. 왜? 그러니까 일본은 국내에 미군 주둔의 권리를 준다. 음. 여기까지는 좀 이해 상식는 아니지. 음. 그다음이 문제인데 주둔 미군은 극동 아시아의 안전에 기여하는 것외 직접적인 무력 침공과 외국에서의 선동 등에 의한 일본의 내란, 요게 중요한 거야. 일본의 내란 등에 대해서도 도움을 줄수 있다라는 거야. 미군이 일본의 내란 등에 도움을 줄수 있다? 야, 이건 개엄령 때리면 미군이 주둔한다는 소리잖아. 그거보다 더 무시무시한 게 있어. 이조도 좀 끝내주는데 미국의 동의를 얻지 않고는 제3국 군대의 주둔, 배포, 기지 제공, 통과 등을 금지한다. 야, 이거 진짜 뭐 반안보투쟁할 만하네. 그럼 이때 이 일본 공산주의자들이 전공투까지 이어진 거야? 안보 투쟁 세력은 1960년이면 거의 다 소멸해. 에? 그러니까 안보 개정 저지에 실패하고 지도부가 붕괴돼. <laughs> 이런 말 들어봤지? 그 진보는 필연적으로 분열하고 보수는 필연적으로 부패한다. 아, 진짜 오늘 그말 들으니까 완전히 뼈가 시들도록 이해가 되네. 결국에 분열됐구만. 그러니까 혁명적 공산주의자 동맹, 즉 협공동은 중핵파. 혁명적 마르크스파로 분열되고 이들은 나중에 당파투쟁한다고 막 서로 죽고 죽이는데 한0명 넘게 죽어? 야 정말이야? 정말 뭐0명 넘고 죽이고막죽 뭐 그랬어? 막 그랬어? 응, 그랬어 이 말이 돼 그래. 이게 이게 좀 쇼킹한 얘긴데 그 결이 좀 다르지만은 이렇게 죽고 죽인 얘기를 하나 좀 소개해 줄게. 그 당시 운동권의 극단적인 폭력 상황 아니 병맛을 보여주는 사건이 하나 있어. 그 군파투쟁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바로 그 아사마 산장 사건이라고 영화로도 많이 만들었었잖아. 그니까 연합적군이 산장에 짱 박혀서 10일 동안 그 산장 관리인 마누라 붙잡고 인질그 버렸었어. 아니 그건 단순히 그냥 인질극 아니야. 둔투 쪽하고는 이 다른 결 아니야. 이때도 서로 뭐 죽이고 그랬나? 그러니까 연합적군이 일반적인 투쟁이 안 되니까 총을 가진 투쟁을 하겠다고 나서 진짜 총을 가지 투쟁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경찰서를 털어가지고 총을 좀 얻어보겠다고 했다가 경찰한테 총 맞아 죽고 아이고. 체포되고 그래서 뭐 만만한 총포상을 털어가지고 옆총을 훔치지 아, 총포상? 그렇지 그 옆총을 가져간 거야 이걸 가지고 훈련한답시고 산에 들어서 엄한 짓 하다가 지들끼리 죽고 죽여 와 아니 근데 왜꼭 굳이 뭐 죽이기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 뭐 총관리를 부실하겠다고 죽이고 뭐개들 말로는 총괄 이게 생활총화인데 일종의 자업이판이야 자아이판한다고한1 2 명을 죽이고 묻었었어. 와, 완전 충격이네. 아니 총괄리을 갖다가 부실하겠다고 사람을 죽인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은 너무 충격적이야. 왜왜 왜? 왜, 왜 너무 유치해가지고. 왜? 그 그러니까 남친이랑 같이 살고 싶다고 해서 죽이고. <laughs> 뭐 학생운동 안 하고 소설 쓰고 싶다고 해서 죽이고. 그 안에서 또 연애한다고 패고 죽이고. 하여튼뭐 별별 희한한 걸로 다 죽여. 야, 이거 정말 웃으면 안 되는 얘긴데 너무 웃음이 나온다. 진짜 환장하시겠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68년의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베트남 전쟁도 반대하고 하긴 뭐 그럴 만 하잖아. 응. 베트남 폭격하러 가는 폭격기들이 일본 쪽고가니까 안보 조용한 여전히 그대로이고 사회 분위기는 억압적이고 등록금은 계속 오르고 뭐 이때 일본 대학생들도 등록금 투쟁하고 그랬었어. 그 사이 운동은 가격해 졌지. 뭐 미군 항공만 기항 저지 투쟁, 뭐 총리 방미 저지 투쟁, 미군 야전병원 설치 저지 투쟁. 그러다 뭐 미군 연료 탱크, 화물 열차 저지 투쟁할 때는 거의 뭐 시가절 방불케 했지. 아, 이 완전히 인낭의 그 베이스가 된다니까. 투석전에 화염병에 뭐파이프와 공사전 헬멧은 이제 대학생이 표준 패션이 된 거야. <laughs> 이러다가 1969년 1월에 그 유명한 야스다 강당 진압 사건이 터져. 이게 뭐냐면은 동경대 야스다 강당에서 학생들이 동성을 하게 돼. 그 유명한 야스다 강당 사건이지. 이때 일본은 1만명의 경찰과 기동대를 투입했어 뭐 돌과 하염병이 날아오고 장난 아니었지 부상자만 양쪽 포함해서 한 800여명이 넘고 중상자도 한 30여명 나왔었지 그냥 전쟁이었구나 전쟁 야 진짜 이게 오시마무르가 왜 전공투에 학을 뜯었는지 알만하네 어쨌거나 전공투의 악몽을 바탕으로 창조한 이 세트라는 조직은 설정이긴 하지만은 지금의 IS보다 약간 나은 정도? 그러니까 이슬람 원리주의하고 비슷 비슷한 느낌이지 인낭에서뭐 미성년자를 폭탄 배달꾼으로 쓰고 뭐 자폭하게 만들고 일반 대중을 상대로 한 테러에는 일상이고 뭐 총기를 가지고 시가전을 펼치잖아 거의 뭐 i s 랑 다를 게 없네 거의 뭐 비슷 비슷하지 그런데 이수도경 특기대도 딱히 좋게 묘사되진 않지만 세트 탁지가 붙었다 하면은 가차 없이 갈아 버리잖아 MG 4십일로어 이거 사람 막 죽이면서도 옷이 마으로 특유의 그 쓸데없이 현학적이고 의미 과잉된 해가 넘쳐나요 아주 그냥 오타쿠 특징이지 오타쿠 감독이야 딱 보면 이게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무슨 영화 같아 영화를 찍을 다음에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작업한 것 같아 그만큼 인랑의 디테일이 뛰어나다는 거지 뭐 화면 구성이 실사영화 카메라의 움직임 그대로거든 뭐 클로저 팬 기법 그리고 시점샷에 이르기까지 뭐 영화에서 익숙하게 보던 기법이 애니메이션에 그대로 적용됐어. 이게 어떻게 보면 실사 영화 이상의 디테일 을 담고 있다고 봐야지. 특히 이 지하 그총격신 같은 거보면야그 어두컴컴한 공간에서 이 총살이 막 물살을 가르고 상대방의 몸 구석구석을 파고드는 굉장히 고한 장면이 졸라 디테일하게 나오잖아. 인형을 만든 거는 오키우라 히로유키지만은 결국은 오시마모루의 그캐로베르스 스토리에 벗어날 순 없었어. 아, 결국 뭐오시마모를 알아야지만 있나 이해할 수 있어. 좋게 보면 작가주의 감독이지만 그냥 나쁘게 하면 은 어떻게 감독이야? 봐봐, 내 말이 맞잖아. 재미없다는 아, 거 인정하지. 그러니까 현학적인 그 의미가 있치면서 이게 뭔가 있어 보이려고 하는데 하... 글쎄, 이게 한때는 서구권에서는 메아작게 하여의 뒤를 있는 일본 애니메이션계의 거장으로 평가했지만은 현실은 시국상이야. 인정, 정말 인정. 까놓고 말해가지고 오늘날에 의시마모를 잇게 한 작품이 패트레이버랑 공각대공대지. 그렇지. 근데 이두 작품 모두 다 원작이 따로 있어요. 아하. 그러니까 원작을 보면 뭐 나름 유머 코드도 있고 재미와 의미를 모두 쫓아가려 했었는데 어떻게든 뭐 오시마모로 손에 들어가면은 그냥 우울해. 야, 한없이 우울해. 물론 그게 의시마모의 색깔이긴 한데. 뭐이 색깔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겁나 많지. 넌 좋아하지. 나도 좋아하지. 야, 그건 나야. 이오시마모로한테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 모르겠는데, 야 이번에 이인낭 때문에 네가 좀 슬퍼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 형으로서 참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 기운네. 슬퍼하기 누가 슬퍼했다 그래? 야 그냥 그러려 하는 거지. 인낭이란게 음, 어떻게 보면은 오시마모로가 만든 그 세계관. 그러니까 좋게 말해서 그냥 설정 놀이야 그빈 그러니까 그 구멍을 채우가는 맛있는 시리즈거든 요게 또 한번 빠져들면은 색다른 매력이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한국판 인낭은 그러니까 전혀 다른 세계관이 들어와서 좀 혼란스러운 거지 그리고 뭐 설정 따져보면은 형 생각을 해봐라 2020년대 MG42가 뭐냐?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총쟁이 채널답게 그 등장 총기에 대해서 리뷰도 해보고 가면서 마음을 달려볼까 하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이 안 잡혀 <laughs> 이거 보니까 그러니까. <laughs> 말이 돼? <laughs> <이> 치... 아... <laughs> 어떻게 하다보니까 총 얘기는 그냥 제껴놓고 추억팔이를 하려고 애니메이션 미안해 아직 김지훈 감독판 한국영화는 개봉도 안했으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 그리고 어차피 조만간 m g 4 0이랑 여기 등장하는 총기를 하나씩 각개 격파해야하는거 아니야? <laughs> 어느 세월에 달라고? 뭐 음, 언제부터 하지 않겠어? 아 C96 그거 하나만 따도 그냥 한 세월이다. 노래가 하기 전에 일단 MG42부터 끝내자고. 여튼 고생했어. 야 너무 스파하지 말라니까. 그래도 한때 영화도 놈이 이런 걸 쓰겠니? 자 인사합시다. 저 환장. 전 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